최근 몇 년간 대한민국 축구는 전례 없는 황금기를 맞이하며 세계 무대에 코리안 파워를 각인시켰습니다. 유럽 빅리그의 최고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선수들의 연봉과 이적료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처럼 폭발적으로 성장한 시장에서 과연 역대 한국 축구 선수 중 가장 많은 부를 축적한 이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대망의 1위는 과연 재산 1.000억 원의 마지노선을 넘어섰을까요? 지금부터 한 시대를 풍미했던 전설적인 선수들부터 현재 유럽을 누비는 젊은 슈퍼스타들까지 그들이 쌓아올린 역대급 부의 순위 탑7을 가장 인간적이고 깊이 있는 시선으로 추적해보겠습니다. 이 순위는 공식적인 발표가 아닌 계약 연봉, 이적료 총액, 주요 광고 및 스폰서십 활동, 은퇴 후 사업적 성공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추정치임을 미리 밝힙니다. 황소 황희찬 선수는 단순히 부호의 명단에 이름을 올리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의 재산은 꾸준한 성장과 잠재력의 상징입니다. 레드불 잘츠부르크, 라이프치히를 거쳐 현재 세계 최고의 무대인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울버햄튼 원더러스에서 핵심 공격수로 활약하고 있는 그는 매 시즌 자신의 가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2023-2024 시즌 이후 재계약을 통해 연봉이 대폭 상승하면서 그의 자산 축적 속도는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EPL 무대에서 폭발적인 득점력을 보여주는 스트라이커로서 그의 연봉은 팀 내 최고 수준에 근접하며 국내외 광고 시장에서도 그의 건강하고 역동적인 이미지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황희찬의 스토리는 이제 시작입니다. 그의 플레이처럼 거침없이 전진하는 황희찬의 부는 앞으로 탑5 진입을 강력하게 위협할 것입니다. 그의 재산은 미래의 약속입니다. 기성용 선수는 단순한 실력자가 아니라 시대를 아우르는 미드필드의 지휘자였습니다. 스코틀랜드 셀틱에서 유럽 커리어를 시작해 선덜랜드, 스완지시티 등 EPL 팀에서 오랜 기간 주전으로 활약하며 높은 연봉을 수령했습니다. 그의 EPL 경력은 10년 가까이 이어졌으며 이는 곧 유럽 최고 수준의 수입이 장기간 안정적으로 보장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플레이 스타일처럼 기성용의 재산 관리는 매우 안정적이고 신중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역 시절부터 철저한 자기 관리를 통해 오랫동안 최정상급 기량을 유지했으며 은퇴 후에도 국내 K리그 최고 대우와 함께 각종 방송 활동 및 부동산 투자 등을 통해 꾸준히 자산을 불려왔습니다. 그의 부는 단기적인 성공이 아닌 프로페셔널리즘이 만들어낸 장기적인 결실입니다. 김민재 선수는 한국 축구 역사를 통틀어 가장 역동적인 이적료 상승 곡선을 그린 선수입니다. K리그, 중국 슈퍼리그, 튀르키예 페네르바체를 거쳐 이탈리아 세리에 A 나폴리에 입성했을 때 이미 그의 가치는 천정부지로 솟아 있었습니다.
특히 나폴리에서의 리그 우승 후 독일 분데스리가 최고 명문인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할 때는 아시아 수비수 역사상 최고액의 buyout 조항이 발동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적료 자체가 선수의 자산은 아니지만 천문학적인 이적료는 곧 그 선수의 몸값, 즉 연봉에 직결됩니다. 바이에른 뮌헨에서 수령하는 연봉은 유럽 최고 수준이며 여기에 대형 스포츠 브랜드의 스폰서십과 수비수임에도 불구하고 괴물이라는 압도적인 별명 덕분에 국내외 광고계에서도 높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김민재의 재산은 그의 압도적인 피지컬처럼 단숨에 이 순위를 뒤흔들고 올라선 시대의 거인의 발자취입니다. 이적료와 연봉의 규모를 고려할 때 그의 최종 자산은 앞으로 수년 내로 역대 3위 자리를 굳건히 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강인 선수는 단순히 축구 실력뿐만 아니라 그의 아이콘성 자체가 거대한 자산입니다. 어린 시절 스페인으로 건너가 쌓은 커리어, 그리고 프랑스 리그앙의 최고 클럽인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하면서 그의 브랜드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했습니다. PSG에서의 연봉은 이미 세계적인 수준이며 이와 별개로 그가 창출하는 광고 수익과 파급력은 역대 한국 선수 중에서도 독보적입니다. 그의 플레이를 상징하는 창의성과 테크니션의 이미지는 젊은 세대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으며 스포츠웨어부터 통신사, 음료 등 다방면에서 이강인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의 유니폼 판매량은 유럽 B클럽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하며 이는 그의 경제적 파급력이 단순히 급여를 넘어 글로벌 엔터테이너 수준임을 보여줍니다. 20대의 나이를 고려할 때 이강인의 자산 증식 속도는 역대 그 누구보다 빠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재산은 축구 실력과 문화적 영향력이 결합된 하이브리드 가치입니다. 많은 독자들이 현역 선수들의 연봉 규모에 놀라겠지만 한국 축구의 진정한 토대를 닦은 갈색 폭격기 차범근 감독의 재산은 현재의 화폐 가치를 넘어선 역사적 가치를 지닙니다. 그가 1980년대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뛰던 시절의 연봉은 지금의 연봉과는 비교할 수 없지만 당시 아시아 선수로서 세계 최고 리그에서 받은 대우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그의 은퇴 후의 활동입니다. 차범근은 성공적인 지도자 커리어를 보냈을 뿐만 아니라 스포츠 해설가, 축구 행정가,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국내외 굴지의 기업들과 단독 스폰서십 계약을 맺었습니다. 특히 그의 이름과 이미지가 주는 신뢰감과 권위는 시대를 초월하는 가치였습니다. 그의 재산은 현역 연봉뿐만 아니라 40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한국 축구의 상징으로 존재하며 쌓아올린 장기적인 투자와 브랜드 자산의 결실입니다. 차범근은 한국 스포츠 선수 중 최초로 글로벌 스타의 경제적 잠재력을 증명한 인물입니다.
영원한 캡틴 박지성 선수가 이 순위에서 2위를 차지하는 것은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의 재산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의 성공 신화, 유럽 챔피언스리그 우승, 그리고 아시아 선수 최초로 EPL 최고팀의 주전으로 자리 잡았다는 상징성 프리미엄이 붙어 있습니다. 맨유 시절 박지성은 수차례 재계약을 통해 연봉을 끌어올렸으며 퀸즈파크 레인저스 이적 시에도 상당한 계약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부를 폭발적으로 늘린 것은 바로 광고 수입과 은퇴 후의 직함입니다. 박지성은 현역 시절 한국 시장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스포츠 스타였습니다. 그의 성실함과 투지는 기업들이 가장 선호하는 이미지였으며 나이키와의 장기 계약을 포함해 수많은 굵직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그는 맨유의 글로벌 앰버서더 직함을 유지하며 꾸준한 수입과 명예를 동시에 누리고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은퇴 선수에게 주어지지 않는 특권이며 그의 부를 장기적으로 안정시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박지성의 재산은 끊임없이 뛰고 희생하고 마침내 유럽 정상에서 인정받은 노력의 가치 그 자체이며 1.000억 원에 근접한 그의 자산 규모는 그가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스포츠 아이콘이었음을 증명합니다. 드디어 대망의 1위입니다. 이 자리는 오직 한 사람, 손흥민 선수의 몫입니다. 그는 역대 모든 한국 스포츠 선수를 통틀어 가장 많은 부를 축적한 인물로 평가받으며 이미 수년 전 1.000억 원을 훌쩍 넘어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의 자산 규모는 현재 최소 1억 달러 이상으로 강력하게 추산됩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홋스퍼 시절 EPL 최고 수준인 주급 20만 파운드를 수령했으며 연봉으로 환산하면 100억 원이 넘었습니다. 최근 미국 MLS의 LAFC로 이적하면서 이적료뿐만 아니라 연봉 역시 MLS 최고 수준인 리오넬 메시 다음가는 파격적인 대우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현역 계약 기간 동안 수령하는 순수급여 총액만 해도 1.000억 원을 가볍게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의 광고 파워는 단순한 국내 스타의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그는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명품 브랜드, 자동차, 금융 등 전 세계적인 기업들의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2021년 EPL 골든부트 수상 이후 그의 글로벌 인지도와 선호도는 정점에 달했으며 그가 매년 광고와 스폰서십을 통해 벌어들이는 수익은 순수 연봉에 버금가는 수준입니다. 그는 아시아 축구선수 역사상 최초로 글로벌 명품 브랜드 앰버서더의 지위를 획득하며 경제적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손흥민의 재산은 현재의 연봉이나 광고 계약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의 아버지 손웅정 감독과 함께 설립한 축구 아카데미, 그리고 향후 그의 이름으로 파생될 사업적 가치, 자선활동을 통한 명예자본 등 손흥민이라는 이름 자체가 가진 브랜드 가치는 무궁무진합니다.
그의 부는 단순한 돈이 아닌 역대 아시아 축구 선수의 아이콘으로서 누리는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지금껏 추적해온 7명의 부호들은 단순히 부를 얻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수많은 시행착오와 부상, 그리고 가족과의 이별을 감수하며 오직 축구라는 꿈 하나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들이 쌓아 올린 수백, 수천억 원의 자산은 그들의 헌신에 대한 세상의 정당한 보상이며 동시에 수많은 후배 선수들에게 노력하면 도달할 수 있는 꿈의 최고점을 제시하는 이정표입니다. 이들의 재산 규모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역대급 부자의 이 리스트 외에 다른 선수가 있다면 누구일지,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깊이 있는 통찰이 이 토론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채널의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번에도 더욱 흥미진진하고 심층적인 스포츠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대한민국 축구의 위대한 발자취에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